진원으로 고이 보내드리지. 이 맛이야. 화약통이다.
뭐야 이거?
태어난
아, 이거 성 나가겠는데?
쓰레기 같은 놈.
어, 나 이건 산테 그냥 탈주해도 인정. 리포트 안 할게요, 탈주하면.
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. 화약통이다. 공격! 천천히 놀아드리지.
아, 야, 이런 거 나한테 주지 마. 아니, top은 이런 거 잘 못 써. 정글이 먹어야지.
화약통이다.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. 금화를 내놓아.
이러면 쓸까, 그냥?
날 반기지 않더군.
쓰는 게 낫겠다. 레오나야, 뭐해?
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.
오, 이게 맞나, 근데?
화약 맛 좀 봐라. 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난다.
어, 근데 전령 야무지게 쓰긴 했다. 잠깐만, 나 삼천오백 원이 있는데?
대포 맛이 어떠냐?
어, 어, 돈이 너무 많은데요?
화약통이다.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. 금화를 내려와.
학살 중입니다.
타올라라.
어, 산테 형 살살 녹는다. 야. 삼천오백 원 쓰고 오니까.
배신.
아까 박아놓은 전령으로 돈 더 챙겨버리기.
바다가 있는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진짜 부자다 부자.
믿을 수 없긴 매 한 가지.
미쳤는데? 십구 분 사십 초에 삼 코어다, 삼 코어. 이게 이 차 타워가 골드 주는 거 버프 많이 되면서 이 차 타워가 골드를 진짜 많이 주거든요?
쉽게 죽여주진 않.
근데 이 차 타워를 지금 세 개를 밀어가지고 와, 돈이 너무 많아.
위에 매달아 버려라.
날뛰고 있습니다.
포탄 세례를 줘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유, 어떻게 안 되겠니?
킬.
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맛이야. 말은 필요 없다. 몸으로 보여주마.
휴.
소환사분의 게임을
말은 필요 없다. 몸으로 보여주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또 간다. 언제나 뒤를 잘 살펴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.
적 더블 킬.
벌어지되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. 타올라라. 절망이 뭔지 똑똑히 보여주마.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또 간다. 난 좀처럼 믿는 법이 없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용서 절대 안 하고 말이야.
포탄 세례를 받아라. 금화를 내놓아. 이런 건 백분 내 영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난 내 증오를 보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한결같군. 나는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. 너
당신이 학살 중입니다.
효과 만점이군. 화약맛 좀 봐라. 세 번. 화약통이다.
아, 근데 요즘 어쩐지 게임을 좀 잘 이긴다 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 팀원이 망가지는 날이 또 오는데 내가 까먹고 있었네. 하도 잘 이기다 보니까 요즘에.
뼈를 으스러뜨려 주마.
제압되었습니다.
분으로 매달아 버려라.
적을 전장의 지배자입니다.
쓰레기가
아군이 당했습니다.
화약통이다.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오래.
적이 전장의 화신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애쉬형 신궁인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무효! 무효다, 무효. 이 게임 무효다. 조작이다.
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.
누군가 어뷰를 팔고 있다.
타올라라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닌가? 몰라, 일단 무효. <laughs> 일단 무효다.
나는 망자들의 전설이다.
누군지 몰라도 팔고 있는 것 같아. 아니, 그렇지 않고서야 초반에 제드랑 레넥톤이 top에서 손해보고 가는데 팀이 질 리가 없잖아. 무효라고 외쳐서 무효가 된 판이 있냐고요? 난 모르죠.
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지켜보고 있다. 난 좀처럼 웃는 법이라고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. 또 간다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버러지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. 화약 맛 좀 봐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미쳐 날뛰겠다 진짜로. 미치겠어 그냥 게임이. 어?
타올라라. 쓰레기 같은
적을 처치.
화약통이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그렇게 센 거 봐, 씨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I'm alone, I'm a broken home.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. I'm letting.